싸게 하자. 먼저! 어우, 맛있다.
운명의 길을 찾아라. 네 곁에서 함께 싸울 수만 있다면
오, 이등상. 좋은데요?
단 한 번의 공격에도
뭐야, 이 성골려.
바로 잡으리라.
일단 렙업 하라는데? 아, 모르겠고 렙업이나 하쇼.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행운의 여신은 내.
끼었는데? 졌다. 팔아서 나온 거야, 이거 진짜.
경계를 늦추지 않은 것에 보상이 따르리라.
일단 피부로 하나 볼까? 차분하게.
요청한 대로
팔아서 나온 거임. 아, 오발독 해볼까? 오발독에 좀 참기 힘든데. 어차피 처맞긴 함. <laughs> 그때. 근데 기물이 적어가지고. 다 채웠으면은 안 맞았긴 했을려나? 얘 이거네. 야, 복수시켜주지 마라. <laughs> 보상 보긴 해야 돼, 근데. 뭐, 테스 형만 안 맞았으면 됐어.
네가 운명의 흐름을 바꿀게.
나, 어, 쉣. 쉣! 이거 아니잖아!
누구도 사냥을 피해 숨을 순 없다.
어, 뭐, 필드가 이렇게 조졌어. 아. 조친 샀으면 안 졌다, 근데. 아, 조친 사기 싫었는데. 십육 남았네. <laughs> 아, 여기는 오발간 성공했잖아. 이씨. 오발간 최악으로 두 개가 떠버렸네.
네 곁에서 함께 싸울 수만 있다면
청소 가야 되나? 아, 진짜 이러지 마라. 아, 이거 아니잖아. 아, 진짜 이거 아니잖아요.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저렴한 값에 드릴게요. 저렴한 값에 드릴게요.
아니, 거짓말이지 이거 왜 이래.
저렴한 값에 드릴게요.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원하는 대로.
부자의 골드.
와, 벌써 한 카 봤어. 아유, 공능은 썼구나. 음, 아, 얘 뭐해 근데? 얘 실수했다. 힘들어, 얘 배치 실수했는데요? <laughs> 아니, 상대방 돈을 땅에 버렸는데? <laughs> 아니, 상대방 돈 땅에 버렸어. 헷갈렸나봐. <laughs> 이거 말도 몇 번 하는 거야? <laughs> 저쪽에 이거 돈을 땅에 버렸는데? 아이씨. 에스형 만났네.
균형을 바로 잡으리라.
해적이야? 리로이 사야겠는데.
전장을 지배하리라.
이거 못하잖아. 이거 할 수 있을까? 근데 양조주라서 사놓긴 해야 될 듯. 여기 너무 없어. 잠복군 안 찾으면 다 없는 것 같은데.
내 시련을 극복하려면 군대를 양성해라.
몇 스택이니? 얼마 안 됐네. 아무리 봐도 질 것 같은데 게임. 죽을 것 같아. 하나 남았다는데 주문?
원하는 대로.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쥐만 빼고.
조금만 따이다 하면 된다. 뭐야, 버그 발견. 리로이는 안 된다고? 안 크지 않았냐? 아, 컸다. 왜 뭐라, 크긴 크는 건가? 맨 처음 샷이 안 큰 것 같아서 기분 탓이었나? 뭐였지? 기분 탓인가? 어쨌든 이겼어. <laughs> 하나 남았어. 너 리본대어 가져갈래? <laughs>
경계를 늦추지 않은 것이 보상이 따르리라.
어... 에라 모르겠다! 어! 이거 가능할지도?
야수 좀 찾아볼까?
세상에 쓸모없는 이는 없다.
오. 아, 근데 나 리로이 팔기 너무 무서운데. 아이씨.
원하는 대로. 적들이 다가온다.
이거 스탯 조금이라도 올려야지. 각은 한 턴만 보고.
경계를 늦추지 않은 것에 보상이 따르리라.
아, 잠깐만. 가능한 건가, 이거? 나왔거든, <laughs> 이거까지. 아, 지금 이거까지 나왔어, 근데 상점에.
모든 가능성이 너의 손 안에 있다.
음. 음. 음, 음.
가지고 되는 대로 가자.
이대
어차피 안 터질 것 같다. 그러니까 뭐가 되든 터져야 되는데 일단 안 죽는 게 베스트긴 해. 근데 봐봐, 뭐가 됐든 어차피 이렇게 된다니까. 어차피 이렇게 되니까. 그러니까 알잘딱 해야 돼. 어차피. <laughs> 어차피 알아서 터져야 돼.
잘 싸웠다, 용사여.
그쵸? 근데 지금 체력이 없어갖고 이거라도 소중하게 먹어야 될 것 같았어. <laughs> 야, 근데 삼형제 필요하냐? 그냥 이거 황금 찍으면 되는 거 아니야? 삼형제 굳이 필요하냐?
그래, 잘 가고 있었나.
그냥 이거 이걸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삼형제가 문제가 야수들이랑 이게 안 커. 메탈이 맞잖아. 어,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어, 개맛있는데? 잠깐만. 끝났다. 너 필요 없는데 이제? 아, 이거까지 하고 싶다. 한번 보자. 몰라. 이걸 쳐.
이제 십일 위밖에 안 남았다. 시작이 좋군. 네 계획을 알 것 같군. 네 계획을 알 것 같군.
어디 갔어?
그리하겠다.
뜨네 안 뜨네. 모이라로 바꾸는 게 베스트긴 한데 뭐 그건 욕심인 것 같고. 아비 항센 리븐.
잘 싸웠다, 용.
<laughs> 모이라 나왔는데? 아니, 모이라 나와버렸는데?
니나 땡기쇼. 아니, 나 이제 그거 찾아야 되잖아. 돼지모시만 찾으면 되는데. 다 필요. 랑시 뺄 거고. 돼지모시만 찾자. 어. 음. 가셨? 아, 팔 게 없는데. 보고. 어, 떴다. 좋아요. 선물 하나 써놓자.
좋다.
아, 너무 늦게 나왔어, 돼지모신. 깨비. 와린 하나 사두자.
병력을 모아 힘을 길러라.
끝났다. 얼마야, 이거? 십칠? 응애인데? 어, 맛있어요. 너무 맛있고. 아, 이거 다 안 터지잖아, 이러면. 아, 전투만 길어, 괜히. 안 터지잖아요. 웃어 들어서. 너무 약해요, 상태가. 아, 앵무 마렵네. <laughs> 벌써 일 대일이야? 어, 샌더스 떴다.
흔들리지 않았구나.
어. 일단 reroll. Reroll. 님들 이렇게 천보나 씌울까? 좀 볼까? 안 나올 것 같지? 돈 다 뽑아도. 돈이 많긴 한데 타조 가는 게 베스트야. 이걸 띄우거나 타조 띄워야 되는데 상점에. 언제 뜰지 몰라. Reroll은 쳐볼 텐데.
병력을 모아 힘을 길러라.
그냥 뜨네. 에, 모이라 방금 소진해서 생각하면 이게 나은데? 모이라가?
병력을 모아 길러라.
하도 나가야 돼. 바쁜데? 몰라. 바빠. 아, 한 번 줬어야 됐는데.
네 이름에
<laughs> 한 번 못 줬어. 아, 몰라, 이기겠지. <laughs> 아이, 몰라, 이기겠지. 마, 이게 덱이다. 그게 덱이냐. 어, 렉 걸리는 거 봐라. <laughs> 렉 존나 걸리는데, 게임 멈출라 그래. 지금 보여? 뚝뚝 끊기는데, 이거? <laughs> 아, 뚝뚝 끊겨. 못 줬어야 됐는데. 게임 개빨리 끝났다. 십이 턴인데.